펜트하우스 이전의 스노킴의 드라마는 황후의 품격이었습니다. 황후의 품격은 어느 날 갑자기 신데렐라가 되어 황제에게 시집온 명랑 발레 배우가 궁의 절대 권력과 맞서 싸우다가 황실을 무너뜨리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이야기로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입니다. 오늘은 황후의 품격과 펜트하우스 인물 비교를 통해 예상되는 결말을 리뷰퀸의 뇌피셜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이혁을 좋아했던 씩씩한 여주인공 오써니는 펜트하우스 오윤희와 비슷합니다. 펜트하우스는 여주가 심수련인지 오윤희인지 헷갈리는데요. 억척스럽고 굳센 면에서 오윤희와 더 비슷하지만 그냥 오윤희와 심수련 둘 다인 것으로 하겠습니다. 내면으로는 비리와 부패에 찌들어있는 절대권력 대한민국 황제 이혁은 주단태와 같네요. 이혁의 복수를 위해 고군분투했던 나왕식은 로건리와 비슷합니다. 열심히 복수하던 중 어이없게 사망하는 바람에 결말이 살짝 어색하, 어색해져 버렸지만 끝까지 시청률은 높았었죠. 황제와 불륜에 빠졌던 민유라는 천서진에 가깝습니다. 나왕식을 배신하고 권력과 부를 쫓다가 결국 파멸하고 말죠. 황후의 품격 결말에는 이혁은 죽음을 맞이하고 펜트하우스 단테도 같은 결말이 될 것 같네요. 오선희는 황실의 부패와 비리를 파헤치고 황실을 종식시키고 이혁이 죽자 그의 딸 아린공주를 기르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오윤희는 로나를, 수련은 석훈석경을 키우며 행복해지는 결말이 되겠네요. 나왕식은 급사망했지만 로건은 모든 복수를 끝나고 미국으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욕심이 과했던 민유라는 결국 뇌를 다쳐 어린나이에 정신연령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천서진도 결국 벌을 받고 바보가 될 것 같은데요. 불꽃 카리스마 천서진의 바보 모습 상상해보니 정말 웃기네요. 그리고 스노킴은 선호하는 성씨가 있는 듯합니다. 마씨, 마필주, 마두기, 천씨, 천우빈, 천서진, 오씨, 오선희, 오윤희, 나씨, 나왕식, 나애교, 민씨, 민유라, 민설아. 이때까지 악한 사람은 꼭 벌을 받고 선한 사람은 행복해진다는 스노킴의 엔딩씬이 펜트하우스에서도 꼭 볼 수 있기를 온 시청자들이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